안녕하세요. 더하다성형외과 이정훈 대표원장입니다. 오늘은 안피디 뭐 찍기로 했죠?
오늘은 수술 후의 관리 방법.
음. 코수술 후 관리 방법은 딱 한마디로 요약 드릴게요. 수술 후에 말 잘 들으면 됩니다. <laughs> 어, 이게 메인 카메라? 여기 메인 카메라. 코는 이제 기능적인 부분도 담당을 하잖아요. 근데 외형적인 부분을 위해서 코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부목이나 코 안에 솜 이런 거 자체가 본인이 원래 평소에 살면서 사용해야 되는 기능적인 부분 자체에 방해를 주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합니다. 먼저 이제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환자를 가장 불편하게 하는 건 두 가지입니다. 일단 붓기 때문에 생기는 주변 조직의 어떤 답답함, 두 번째는 코 안의 불편함, 기능적인 거. 그리고 또 한 가지를 더 첨언을 하자면 통증. 일단은 통증하고 붓기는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붓기, 수술한 그날 붓기 시작을 해서 수술한 다음날, 그 다음날, 그러니까 수술하고 일 일째, 이 일째, 삼 일째까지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면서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수술하고 이, 삼 일째에 붓기가 가장 심하고요. 통증도 비슷하게 갑니다. 수술한 당일 통증이 있지만 그 다음날 통증이 좀 심해지고 그 다음부터 이제 줄어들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초반에는 냉찜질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제 열감이나 이런 게 없도록, 또 이제 들어온 애들을 최대한 좀 막을 수 있게 냉찜질을 하게 되면 뭔가 약간씩 수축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냉찜질을 해주시는 게 맞고, 그리고 통증에 관해서는 통증을 막을 수 있는 진통제를 드셔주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그 통증 자체가 정말 계속 커지는 거면 괜찮은데 바로 올라갔다 바로 떨어지기, 급격하게 떨어지면서 통증이 경감이 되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진통제 바로 드셔주시면 되고, 그럼 제가 아까 붓기 때문에 냉찜질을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냉찜질 하고 난 다음에는 다 풀었다. 그러면 이제 뭘 해야 되느냐, 우리 몸에 공격 한번 들어오고 이제 소강 상태가 됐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는 회복을 해야 됩니다. 들어온 붓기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길들을 열어주고 조직들이 서로서로 이렇게 막 뭉쳐져 있는 듯한 느낌이 있는 것 같다가 풀어줘야 되거든요. 이제 오 일째부터는 온찜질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그때부터는 들어왔던 붓기를 다시 바깥으로 빼주는 역할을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준다, 이렇게 생각. 실제로는 그게 아닙니다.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이런 부분 자체 의학적으로 말씀드린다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쉬운 단어로 제가 풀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붓기에 대해서 컨트롤 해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근데 코 안에 솜에 의해서는 장단이 있습니다. 코 안에 솜을 넣지 않으면 환자가 숨쉬기가 편해서 괜찮지만, 코 수술을 하게 되면 코 안 자체도 붓거든요. 근데 그게 코 안에 부목 같은 역할을 해줘서 바깥에 테이프 붙이는 것도 붓기가 없도록 하는 건데, 코 안에 붓기를 조금 가라앉히는 경향이 있기도 하고, 근데 일단 부목은 이제 병원에서 말씀드리는 대로 제, 그 제거를 하지 말고 좀 참아주시고 가지고 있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제거를 하거나 이렇게 하시면 절대로 안 되고, 그 다음에 수술 마치고 꼭 이제 보-, 여러분이 관리할 때 신경을 쓰셔야 되는 부분은 혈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음식물이나 약품, 술이나 담배 이런 거 다 피하셔야 돼요. 고개를 너무 많이 숙인다든가 아니면 어떤 혈관을 확장시킬 수 있는 음식물 같은 거 하게 되면 막 들어와 버리면서 회복도 안 된 곳에서 많은 양이 공급이 돼 버리겠죠. 그렇게 되면 부을 수가 있고, 아니면 또 이제 담배나 이런 것처럼 혈관을 수축시킬 수 있는 그 영향이 큰 약품이나 음식물 이런 걸 먹게 되면 여기서 뭔가가 빠져나가야 되는 길인데 그 길을 막아버리니까 그러면 들어오는 양은 있는데 나가는 게 막혀버리면 또 붓겠죠. 그래서 그런 거 꼭 피해 주셔야 되고, 그리고 운동 같은 거는 간단한 산책이나 간단한 조깅 같은 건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몸 전체가 그런 순환이 잘 되기 때문에 붓기가 빠지는데 훨씬 더 도움을 주지만, 근데 너무 과격한 운동, 예를 들어서 뭐 데드리프트 한 삼백 킬로그램 얼굴 막 터질 것 같잖아요, 그죠? 그런 운동은 절대로 한 달 동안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또 붓게 만들 수 있고, 우리가 겨우겨우 이제 수술할 때 막아 놓았던 가는 출혈들, 혈관의 출혈들을 또 일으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꼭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 어, 이게 메인 카메라, 이게 메인 카메라. 네, 이상 더하다성형외과 대표 원장 이정훈이었습니다. 일단 이제 코 수술하고 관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요. 이것 말고도 다른 부분들이 많습니다. 이제 수술하고 뭐 세수는 언제 해야 되느냐, 그거는 이제 병원에서 말씀하시는 대로 따라주시면 되고, 안경은 언제 써도 되느냐, 뭐 한 달째부터 써야 된다, 뭐 이런 거 많은데, 그런 건 굉장히 글로서 잘 표현을 해서 보통 안내문을 나눠 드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안내문을 나눠 드리거든요. 안내문에 대한, 대한 내용은 여러분들이 글을 보고도 참을 수 있으면서 따라갈 수 있는 부분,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잘 지키지 않는 부분이지만 꼭 지켜야 되는 부분이라 생각을 하시고 꼭 잘 따라 주시면 수술 후에 본인의 관리도 완벽하게 됐다, 그런 완벽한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상 더하다성형외과 대표원장 이정훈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